너 이제 어디 못 간다잉?
8시 1분 전 곧 티켓팅 시간이에요, 미르님.
어, 알고 있어. 그래서 지금 가는 중이었어. 가보자고. 어! 열렸다. 야, 침착해. 침착해.
해치웠나.
잡았다! 얘들아, 잡았어! 욕심 안 부리고 중간 우측했더니 한 큐에 VIP석. 와!
틈새콘의 청룡님이 영광굴비입니다.
아, 뭐야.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잘못 줬어. <laughs> 잠깐만. 잠깐만! 디아야! 디아야! 잠깐만! 미안해! 아니, 이거 내가 진짜. 잠깐만. 아니, 이게 내가 체험하려는 게 아니고 내가 마우스가 미끄러져가지고 에임 이슈가 아니야! 디아야! 디아야. 아.
야바.
씨.
그래도 선밴데.
그래도 선배님 아니야! 아, 선배님! 아, 디아 선배님. 아니, 그게 아니고.
이렇게 유튜브 각을.
클립라이트 채널에서 뵙겠습니다.
야, 조용히 해. 쉿, 쉿, 쉿.
넷.
소식 듣고 왔습니다.
아니야!
채널에서 뵙겠습니다.
<laughs> 안 돼! 안 돼! <laughs> 아니, 아니야, 이거. 아니, 딸내미 채금했다고 이렇게 빨리 오시냐고요. 아니, 씨.
클립라이트님 구독 1개월 감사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알고 오신 거야. 오케이 알고 온 거야. 진짜.
딸 클립 만들 생각에 싱글벙글인 클라명 클추.
<laughs> 학부모 면담.
이게 그 학부모 면담인가요?
아이고, 아버님. 아버님, 제가 진짜 틈새 시장을 많이 좋아합니다. 아버님. 따님, 제가 가져가겠습니다.